자, 이 오순절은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특별한 절기로 지켜지고 있습니다. 77절이라는 절기로 지켜지고 있는데 유월절부터 쭉 지나와서 50일째 시내산에 도착했다고 성경에 기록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율법을 받은 것이 왜 중요합니까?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생겨나는 거예요. 신약의 오순절날 뭐가 생겼어요? 성령을 받음으로, 성령이 내려오심으로 신약에 뭐가 생겼어요? 교회가 생겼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얘기합니까? 오늘 읽은 본문 말씀에 나오는 이 오순절 강림 사건을 통해서 교회의 역사가 시작되는 것을 의미하고, 성령의 오심과 동시에 교회가 시작됐다는 것은 교회에는 반드시 성령의 임재와 역사가 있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성령에 집중하지 못하게 만들도록 사단은 교묘한 전략을 꾸며서 교회에 퍼뜨립니다. 왜냐하면 우리 사람들이 성령을 받을 때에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는 성령의 모습들이 잘못 비치는 경우들이 간혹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부정적인 모습에 계속 교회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집중하게 만들면서 사단은 성령의 사역에 아예 생각조차 못하도록 만들어가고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성령님이 계시지 않으면 성령의 역사가 없는 교회는 교회가 아님을 반드시 기억하면서 우리 교회가 성령의 임재와 역사가 강하게 나타나는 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 받을 기회를 다 허락해 주십니다. 누구에게나 다 허락해 주세요. 그런데 그 은혜를 실제로 누리는 사람은 그 중에 일부의 사람들이 은혜를 누리게 되어 있습니다. 끝까지 인내하며 기다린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참고 기다린 자, 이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짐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성령님은, 주의 영은 우리가 정한 어떠한 패턴으로 임하지 않습니다. 규칙으로 임하지 않아요. 아, 우리가 분위기 딱 잡고 아, 하나님 이제 임하실 때 됐어, 이런다고 임하지 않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래요. 기도원 가면 성령님이 임하신대요. 부흥회 가면 성령님이 임하신대. 아니에요. 그런 거 없어요. 홀연히, suddenly, 지금도 이 자리에 임하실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준비되지 않은 사람도 성령님이 강권적으로 임하셔서 임재하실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나 준비됐어요, 주님, 성령님 이제 오셔야 됩니다. 이게 아니에요. 지금 준비 안 됐어요. 홀연히 그냥 갑자기 오신 거예요, 성령님께서. 포기하지 마세요. 그냥 성령님을 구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내 자격과는 상관이 없어요. 그러면 홀연히 주님이 영이 우리 가운데 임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같이 모여서 기도할 때 왜 성령님이 잘 임하실까요? 더 강하게 역사하실까요? 성령님은 인격적인 분이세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성령을 막 바래요. 막 사모해요. 그러면 그 자리에 성령님이 강하게 역사하시겠어요? 안 하시겠어요? 역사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령님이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영에 인격적으로 반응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함께 모여서 주님 앞에 나아가며 주의 성령을 기대하고 고대하며 기도하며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교회만이 교회다운 교회가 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